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저는 안산 선부동에 있는 꽃도령이라고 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기해년의 7월달 용띠분들 운세를 한번 봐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은 20세 경진생분들은 연애운이 들어오고 또 이어서 이동수도 따라 들어옵니다. 자격증이나 그 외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32살 무진생, 이분들은 밖에 나가 있는 돈이 꽤 있어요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둘러서 7월 한 달 서둘러서 이렇게 회수하시지 않으면은 못 받을 수 있다고 하시니까 금전거래 같은 거는 7월 달에 하시지 마시고 나가 있는 돈은 빠르게 회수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7월 달에는 뭘 벌리지 마세요. <laughs> 벌리시면 조금 힘들어지실 것 같다고 하니까 뭘 벌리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44세 병진생, 이분들은 지금 마음에서 변심이 들어와요. 내가 이래볼까 저래볼까 하는데 지금 그러시지 마시고 앉은 자리에서 가장 있는 게 좋고요. 우리가 여기에서 이 자리에서 여기로 옆으로만 옮겨도 돈이야. <laughs> 여기서 일로 옮겨도 돈이고, 예를 들어 내가 이사를 할 적에 여기서 일로 옮기면 돈인데 그러면 또 마음에 안 들면 인테리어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하는 과정에서 나무도 다루고 뭐 쇠도 다루고 하다 보면은 동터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번 달은 좀 가만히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잘못하면 옮기기 전보다 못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만히 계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56세 갑진생, 이분들은 상문이 하나 따라 들어와요. 가까운 주변 지인들이나 이제 가족들력으로 상문이 하나 따라 들어오는데, 이분들은 진짜 친가족분들이 아니시면 웬만하면 안 가시는 게 좋아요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운이 그닥 좋게 들어오지가 않기 때문에 잘못하면 주당세를 맞을 수가 있다 그래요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이 부주만 하시고 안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네, 제가 준비한 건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입니다. 네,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